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기도할 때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었기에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부음받지 않으면은 우리는 세상 것으로 분주할 수밖에 없고 평안을 누릴 수 없는데, 하나님 찾아오실 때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친 육신이지만은 그래도 힘없기 위하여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왔사오니 주여 크신 은혜로 우리의 연약한 몸을 만져주시어서 건강하게 고쳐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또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평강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욥의 실정을 보면서 인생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지혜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이 말씀의 의미가 분별되어지고 우리도 욥처럼 어렵지만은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서 7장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배튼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입니까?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십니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닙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건장하며 순간마다 단련하십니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김 권사님은 저기 오시더라도 여기 유튜브를 틀어놓으세요. 유튜브를 틀어놔야지만 다른 또 아, 권사님이 괜찮구나 이렇게 느끼십니다. 이게 안 들어오면 걱정들을 서로 이제 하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됐어요. 목사도 여기 안 들어오게 되면은 아, 무슨 일 있으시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셔도 유튜브를 틀어놓으시면은 아, 권사님 오셨네 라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이제 욥의 삶을 보면서 이제 상상도 못할 그런 환경 가운데 처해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욥에 비하면은 견딜만 하고 살만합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욥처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이제 최고의 극도의 고통 가운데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이죠. 욥 외에는 그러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요. 조그만 고난에도 거기 거의 극도로 숨도 쉬지 못한 그런 환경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고통은 다 똑같습니다. 고통의 무게는 다 똑같아요. 남이 판별하지 못합니다. 욥의 마음이 여러 마음이 막 들지요. 욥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어떨 때는 자기의 처지를 비관하고 죽겠다라고 했다가 갑자기 또 기도하고 계속 욥이 마음이 이렇게 변동이 심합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금방 웃고 즐겼다가 조금 아프면은 금방 또 마음이 가라앉고 이거 못 고치면 어떻게 하나 막 이런 마음도 들고 그런 거지요. 크기는 다르지만 욥도 좀 똑같은 그런 환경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하여 되게 높였다가 또 그러다가 또 마음이 아주 폭삭 내려앉는 이런 것이에요. 욥의 지금 처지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욥의 그 신체 부위들을 적나라하게 지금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이 4절에 보면은 5절에 보면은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뭐 구더기가 드글거리는 그런 상황은 아닐지라도 피부가 터지는 그런 경험은 거의 해봤잖아요. 지금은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얼마나 잘 관리를 하는지 조그만 피부가 터지려고 그러면 약 사다가 금방 발로 금방 발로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그런 경험을 못하지만은 우리 어렸을 적에는 이 경험 많이 하잖아요. 잘 씻지도 않고 그냥 코는 닦아가지고 그냥 붙여놓고 그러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터졌다가 또 아물었다가 터졌다 아물었다 이런 경험을 했을 것인데 요즘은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 조그만 이상하면 바로 병원 달려가가지고 치료하잖아요. 근데 욥의 실제를 보면은 그렇습니다. 아물었다가 터지고 아물었다가 터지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고난이 있지요. 제일 고통스러운 날이 언제일까요? 밤잠을 못 이루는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런 경험을 몇 번을 해봤는데 그 새벽을 기다리는 것이 그것이 그렇게 지겨워요. 빨리 좀 동 좀 텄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잖아요. 또 야근 근무하신 분들이 겪는 고통입니다. 그게. 뭐 밤낮이 바꿔서 일을 한다 하지만은 그래도 밤은 잠을 자도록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기에 그 시간에 잠을 안 잔다고 하는 것은 고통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고통이 아닌 사람도 있기는 있어요. 어떤 것입니까? 이제 자기가 좋아서 잠을 안 자는 사람들.
주로 이제 연예인들 또 밤에 이렇게 머리를 써서 창작을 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은 밤에 잠을 자질 않아요. 이제 제 아들이 그런 경우예요. 이제 그거 습관이 돼가지고 밤에 뭔가 좋은 것이 나오는 줄 아나 봐요, 사람들은. 사람들이 다 자고 조용할 때 뭔가 생각하는지, 그러면은 뭐가 좀 나올까요? 한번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잠자지 말고 한번 골똘히 생각해 볼까요? 뭔가 나오는지. 저는 뭐 9시만 돼도 그냥 잠을 안 자면 못 살겠으니까. 근데 그게 계속되니까 이제 밤낮이 바꿔줘가지고 낮에 이제 일할 때 그 사람들은 밤에 잠을 자요. 밤새도록 습관이 되면은 그게 뭐 창작을 하지 않아도 잠을 못 잡니다. 그런 사람 외에, 그런 사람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밤이 지겹지요. 그리고 또 할 수 없이 일을 해야 될 처지에 놓여 있는 그런 분들은 바뀌지 않아요. 육체 그것이. 그 즐거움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제 아내도 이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침을 기다리는 그것이 너무 너무 지겹답니다. 그 시간. 지금 욥이 처지가 딱 그런 거예요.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이 표현이 얼마나 시적인지, 아주 고난 가운데 처해 있어서 욥의 형편을 찾아보면은 가슴이 되게 아파요. 읽으면서 가슴이 약간 아파요. 저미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시적인 표현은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쓰지? 참 아름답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인생에 대하여 이제 구름이라는 표현도 하고 여러 표현들을 지금 하잖아요. 그러면서 침상에서 고통에 눈물 흘리는 그런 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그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기도하는 것도 보게 되고, 제가 욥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표현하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사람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도 잠을 자면은 그 잠자는 기간 동안에 좀 있거든요. 근데 잠을 못 잘 정도로 아프면은 아픈 것입니다, 그것은. 그러니까 진단을 본인이 스스로 좀 해보면 아는데, 평상시에 이게 아프잖아요, 낮에. 근데 아프다고 표현을 하지만은 진짜로 아픈 것은 누워도 아플 때, 누워도 뭔가가 불편할 때는 그 진짜 계속 아픈 거예요. 잠자리 들면 어떻습니까? 라고 의사가 꼭 물어보거든요. 잘 때는 좀 어떠세요? 잘 때는 괜찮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그래도 견딜만 한데, 잘 때도 아프면은 그건 진짜 아픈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프면은 잠을 못 이루죠. 통증이 있는데 어떻게 잠을 이룹니까? 그러니까 잠을 이제 자야 되기 때문에 약도 먹고 이래서 좀 쉬기는 하지만은, 오늘 욥의 표현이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보세요. 한번 13절을 보면은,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그때 하나님 찾아오셔서 뭐라고 하십니까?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신대요. 우리는 꿈을 꾸면은 즐겁잖아요. 뭐 좋은 꿈을 꾸면은 아유 꿈이야 깨지 말아라 라고 하는 꿈을 또 꾸잖아요. 꿈속에서. 꿈속에 이중 꿈을 꾸신 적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저는 가끔 꿉니다. 꿈속에서 꿈을 또 꾸어요. 이중 꿈. 하나님이 얼마나 욥을 지금 괴롭히고 계시는지, 잠자고 있으면 있지요. 꿈으로 찾아오셔가지고 좋은 꿈을 주신 것이 아니라 놀라게 해요. 그리고 두렵게 한다고요. 이걸 생각하면서 뭘 생각하십니까? 반대편의 생각도 또 해봐야 되거든요. 하나님은 꿈속에서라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렇게 1초도 우리를 지키지 않은 적이 없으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욥을 괴롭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1초 1분도 가만두지 아니하시고 잠잘 때 그 꿈속에서라도 찾아오셔가지고 욥을 괴롭히지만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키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선한 어떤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죠. 우리의 생각까지 감찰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머리털을 세신 바 되었고 우리를 눈꺼풀에 우리의 눈동자를 지키듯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잖아요. 이걸 반대로 보게 되면은 그렇구나라고 그냥 이 실제로 보게 되면은 정말로 욥의 고난이 보이지만은 이 고난을 역으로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욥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그럼 어떻게 관찰하시는가라고 할 때 나를 이런 방법으로 지금도 지키시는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리고 욥이 고난 가운데 처해 있던 것을 생각할 때 우리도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고난으로 몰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신 것이 아니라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은 또 위로가 되죠. 이 말씀이. 그러면서 또 한번 보세요.
20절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감찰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범죄하였던들. 욥은 지금 범죄하지 않은 자로, 자기는 죄가 없는 자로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그런데 지금 새로운 어떤 회개로 나가는 실마리가 이게 하나 있어요. 범죄하였던들이라고 하지요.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살펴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내가 볼 때는 나는 깨끗하거든요. 나는 다 회개했고 하나님 용서하셨으므로 괜찮은데 혹시 나에게 이런 일이 있는 것은 제 결과라고 보는 것이니까. 엘리바스도 계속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내일은 또 소발이 처음 나오죠. 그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그들이 이 욥을 찾아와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야, 죄를 짓지 않았는데 너에게 이렇게 죽음 같은 고통이 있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욥은 어떻게 합니까? 나는 죄 없다 하는데 욥이 조금 마음의 문을 엽니다. 마음의 문을 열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내 죄를 보실 터인데 주께 무슨, 어디죠? 20절 사람을 감찰하시니요 내가 범죄하였던들, 이렇게 얘기하고 주께 무슨 해가 됩니까? 내가 조금 죄를 지었더라도 주님께 무슨 해가 됩니까? 그러면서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십니까? 과녁은 뭐예요? 활 쏘는 자가 주시하는 것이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과녁으로 삼았다? 벗어날 방법이 없죠. 그 화살은 목표 지점이 과녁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살의 목적이 과녁이에요. 그런데 그 과녁을 향하지 않고 화살이 다른 곳으로 지나버리면은 그것이 죄예요. 그게 죄라고요. 화살이 과녁을 명중시켜야 되는데, 맞춰야 되는데 화살이 그 과녁을 맞추지 않고 빗나가 버리면 그걸 죄라고요. 죄라고 한다고요. 하마르티아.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집중적인 공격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활이 되어서 계속 욥을 지금 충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욥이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나를 과녁 삼았습니까? 과녁 삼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과녁 삼아서 지키십니다.
우리 두 권사님을 하나님은 과녁 삼으십니다. 그게 반대의 의미로 생각하면은 뭔가 모르게 해코지하는 어떤 것으로 생각되어지지만은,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은 우리가 좋게 여겨지는 욥의 그 축복을 마지막에 어떻게 받습니까? 욥이 절단 나버렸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욥은 생명을 보호하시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른 얘기로 하나님께서 과녁 삼으셔서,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과녁 삼지 아니하시고, 욥처럼 과녁 삼지 아니하시고 나를 몰라. 그럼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려버리세요. 그런 것과 욥이 말하는 왜 나를 과녁 삼으세요 라고 하는 이 두 입장이 있다 하게 되면은, 우리 영남 권사님 이쪽에게는 안 물어보고 이쪽에만 물어볼 거니까 잘 들으세요. 욥처럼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나를 과녁 삼으세요 라고 하는 한 측면과, 하나님께서 얼굴 돌려버려서 내가 기억된 바 없는 그 자리에 왕궁에 사는, 그 왕궁에 사시겠어요? 하나님의 과녁 되시겠어요?
과녁.
그게 믿음의 고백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욥처럼이 아니라 조그만 꼬집어도 그냥 난리 법석을 털면서 그냥 이러지는 않는지 이를 한번 살펴보면 되겠어요. 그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가 하나님 없이 어떻게 삽니까? 아무리 고대공실 거기에 산다 한들, 호의호식하고 좋은 음식 먹고 산다 한들 하나님을 떠나서의 삶이 우리한테 의미가 있습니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그 본향으로 가서 영원히 살 자들로 우리는 이 땅에 거류민이며 나그네인데, 나그네 삶이 불편하죠. 욥처럼의 이런 고난은 욥은 극단적인 것이니까. 그렇지만은 우리 삶 가운데 이런 고난이 어찌 없겠습니까? 그러나 욥이 말하는 그 신앙 고백, 꿈속에서라도 환상으로라도 왜 나를 괴롭힙니까? 라고 하는 것을 확 뒤집어 가지고 내가 어렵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지키시는구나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위안 삼아야지. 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고난인데, 인생의 표지가 뭐라고 했습니까? 고난이라고 했잖아요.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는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깨우신 것도 바로 그런 의미이지요. 그리고 여러 환경 가운데 우리의 실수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것을 깨닫지 않으면은 그냥 의미 없이 인생은 흘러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1분 1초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 함께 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가운데 계시니까. 당연하죠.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여러분을 새벽 기도 자리에 인도하셨습니다. 감사하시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상황들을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깨우는 여러분 축복하고, 이제 내일은 또 공휴일이잖아요. 내일은 공휴일. 이런 날이라 또 한 번씩 쉽시다. 새벽 기도에. 권사님 나오실 거예요? 예, 내일 선거날인데. 내일이 선거날 맞지요? 공휴일입니다. 임시 공휴일. 임시 공휴일 좀 쉬자고요. 하루. 저도 좀 쉬고, 그리고 또 일해야 되니까. 저는 일해야 돼요. 좀 쉬고, 저를 좀. 오늘 또 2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제 2시 맞춰졌어요, 이제 알람이. 그래가지고 잠을 이제 못 자는 거예요. 공사판 때문에 그래요. 거기 가가지고 이거 또 체크하고, 또 문틀 주문하려고 사이즈 다 재고, 레이저 떼어가지고 보고, 이제 반기술자 돼가지고 이제 잘합니다. 내일은 좀, 그래서 설교 준비를 제가 뭐 말씀 쭉 읽어보고 제목만 적어놓고 그냥 아침에 있었는데, 그래도 입을 열면은 하나님께서 입을 주장하심으로 이렇게 잘 준비되진 않았지만은 또 은혜 받을 수 있는 한마디라도 주신 것이니까 그 말씀 붙잡고 내일 선거 잘 하시고 안 했으면은 하루 그냥 잘 쉬시고 저도 하루 쉬겠습니다. 권사님 그렇죠? 내일은 권사님 나오셔야 돼. 권사님 안 나올 수가 없으니까. 오셨다가 가셔야 되거든요. 예배는 없습니다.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욥의 고난이 참으로 실제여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것이 우리한테 안정감을 줍니다. 우리의 삶도 고난의 크고 작음이 있지만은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눈을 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 앞에 오늘도 감사하게 하시고, 새벽을 깨우는 것은 새 날을 준비하는 날이고 새 힘을 얻기 위하는 시간들이오니 하나님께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오늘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는 들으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자녀들이 믿음 안에 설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